그러면 대표님, 지금 네 채 가지고 있다고 하신 게 총 자산 가치가 어느 정도가 될까요?
한, 한창 상승기 때는 이십팔억까지 찍었다가 지금은 한 이십오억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와, 삼십 대 초반에 이십오억 자산가. 와, 너무 부럽습니다. 어, 네.
약간 요렇게. 신랑이 식당에서 반찬을 싸와서 먹었어요. 그 다 버리거든요, 식당에서, 회사에서. 그러면 그거 다 싸와서 이모님이 다 싸줘요.
와, 대박이다.
왜냐면 내가 열, 음식 열심히 했는데 버리면 아깝잖아요. 근데 신랑이 그걸 다 가져가니까 너무 좋아하셨고, 저 진짜 임신했을 때도 제 진짜 잘 챙겨주셨어요.
그쵸. 예.
저희는 생활비 거의 팔십만 원으로 생활했었고, 애기 신생아 때까지도.
그럼 이 차는 얼마나 타셨어요?
차를 지금 한 사 년 탔죠? 제가 이천십일 년식 차를 칠만 구천 탄 거를 사백팔십만 원에 샀으니까.
와, 진짜 싸게 사셨네.
어, 그것도 괜찮다. 직거래로 샀거든요, 당근. 그러니까 저, 제가 성동구 아파트를 매수했던 것처럼 시세 차익이 더 좋은 입지 아파트일수록 더 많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무조건 괜찮은 똘똘한 아파트를 사자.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어딜 사면 될까요, 지금?
얼마 모으셨어요?
<laughs>
<laughs> 그거부터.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대표님 자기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부자되는 스토리 부토리라고 하고요. 지금 서울이랑 경기 아파트 총 네 채 아파트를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원래는 원룸에서 제가 살면서 투자를 했었는데 지금은 신축 아파트 월세로 이사를 왔어요.
어, 여기는 얼마나 해요?
여기 지금 월세요.
네.
월세가 보증금에 따라 다른데 보통 한 이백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저는 이제 입주장 때 들어왔어요.
네.
그래서 그때는 이제 공급 물량이 좀 많다 보니까 한 백만 원 중반, 초중반 정도로 들어왔거든요.
대박이다. 그리고 작업실.
네, 그쪽으로 들어가셔도 괜찮아요.
아, 네, 한번 그러면 대표님께서 이제 작업하시는 공간. 아이고.
책을 제가 조금 많이 보는 편이어서 책이 좀 많고,
네. 여기서 이제 유튜브 촬영이랑 하시고 그러시는 거죠?
네, 유튜브 촬영도 하고,
뭐 이건 뭐 하고 계시던 거예요?
아, <laughs> 지도 잠깐 뽑으려고 <laughs> 했는데 임장 가기 전에 그 보고서 같은 거를 간단하게 쓰는데, 그런 거를 지역 분석을 어느 정도 하고 대장 아파트가 어디고 어디 동네가 평당가가 높고 이런 걸 좀 분석을 해야 어, 내가 실제로 갔을 때 그게 많이 보는 눈이 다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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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님, 그러면 부동산 공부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저는 처음에 부동산 공부를 했을 때 원래는 부동산 공부를 해야지 이런 건 아니었고, 제가 원래는 응급실 간호사로 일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되게 많이 돌아가시는 것도 보고 사건 사고를 많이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 어떻게 하면 오늘 하루를 좀 충만히 잘 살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책을 되게 보기 많이, 많이 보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돈이라는 거를 좀 알게 된 책이 있었거든요.
그 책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좀 부동산에 입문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어떤 책이 제일 도움이 많이 됐을까요?
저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이 책이 진짜 명도서인데 지금 되게 노래졌는데 저는 이 책을 정말 제가 좋아하는 책입니다.
아, 네.
저도 어렸을 때는 뭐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은 되게 나쁜 사람이고 저희가 항상 티비에서 보던 그런 드라마에서는 가난한 사람이 착한 사람, 돈이 많은 사람은 나쁜 사람으로 비춰지잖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일반 대중들이 다 서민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도록 하는 거고, 실질적으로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어, 내가 진짜 열심히 노력하고 어, 그렇게 성과를 낸 사람들이라는 거를 좀 나중에 돼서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바꾸는 거, 돈에 대한 관점을 바꾸시면 확실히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속도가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근데 진짜 똑부러지신다. 어떻게 말씀 이렇게 잘하세요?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시죠?
저는 구십삼 년생이라서 서른두 살이거든요.
아, 대박이다.
만 서른.
저 임장 이런 거 하나도 모르거든요.
아, 네네.
오늘 임장하는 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그럼요. <laughs> 가시죠.
그러면, 아, 좋습니다.
네. 어, 이쪽으로 갈게요.
그러면 처음에 월세 이십오만 원짜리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근데 어떻게 그렇게 신혼생활을 하실 수가 있으셨을까요?
아, 요즘에는 사람들이 다들 갖춰놓고 시작하려고 하잖아요.
저 그거 너무. 그쵸, 네.
근데 돈 공부를 해보니까 우리가 노후에, 한, 그러니까 노후 육십 살 정도 됐을 때 은퇴 시점에 삼백육십구만 원이 매월 들어와야 내가 적정한 노후를 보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근데 그걸 인플레이션을 감안했을 때 매년 삼 퍼센트씩 그 현금 가치가 떨어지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제가 한번 거의 계산을 해봤더니 실제로 어, 만약에 서른세 살 기준이면 어, 이십칠 년 뒤에는 팔백이십만 원 정도가 매월 소득이 있어야 적정 수준으로 내가 잘 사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평범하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내가 이 돈을 그냥 집 하나 사서 거기에 거주하고 거주하고 원리금을 그렇게 계속 내면 과연 내가 노후에는 내 생활을 잘 유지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저는 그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래서 저는 월세에서 살면서 그 원룸 같은 데 가전가구가 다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어차피 소비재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가치가 떨어지고 낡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내가 자산에 넣어서 내가 이 인플레이션 방어 개념으로도 잘 가져가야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다 똑같은 교육과정을 받았지만 누구는 이렇게 살고 저러, 누군가는 저렇게 사는 이유는 아는 것에 대한 차이인 것 같아요. 내가 이거를 몰랐기 때문에 못한 거지 누구나 알면은 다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돈을 엄청 잘 모으셨을 것 같아요. 직장 생활 하시면서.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사 년 만에 이렇게 아파트 네 채나 가지게 되셨고, 그럼 돈 모으시는 비결이 있으실까요?
네. 아, 저는 어, 연애할 때부터 신랑이랑 전체 월급에서 거의 팔십 퍼센트를 모았어요.
와, 미쳤다.
그거를 모았다고 하니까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처음에는 적금이나 예금을 들었던 게 아니라 파킹 개념으로 시드를 모아놨고 그리고 아파트를 매수를 하면서 원리금에 그거를 다 낸 거죠. 어떻게 보면은.
아,
그래서 그 돈을 보통 원리금을 지출이라고 얘기하시는데 그거는 저축의 개념으로 봐야 되거든요. 왜냐면 내 자산을 가져가는 개념이어서. 그래서 저는 그 정도로 계속 돈을 모아갔어요. 신랑이 식당에서 반찬을 싸와서 먹었어요. 그 다 버리거든요, 식당에서, 회사에서. 그러면 그거 다 싸와서 이모님이 다 싸줘요.
와, 대박이다.
왜냐면 내가 열- 음식 열심히 했는데 버리면 아깝잖아요. 근데 신랑이 그걸 다 가져가니까 너무 좋아하셨고, 저 진짜 임신했을 때도 제 진짜 잘 챙겨주셨어요.
그쵸. 예.
근데 너무 편해요. 솔직히 제 입장에서도 <laughs> 요리를 안 해도 되고, 음, 이모님이 또 요리도 잘하시고.
대박이다. 그럼 한 달에 혹시 생활비가 얼마나 드시나요?
저희는 생활비 거의 팔십만 원으로 생활했었고, 애기 신생아 때까지도.
두 분이서, 성인 두 분이서 팔십만 원이요?
네.
와, 대박이다.
저희는 용돈 같은 것도 없었고, 원래 진짜 많이 모을 때는 한 오십만 원? 그 정도도 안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람마다 다르더라고요. 누군가는 어, 명품이라든지 사치재라든지 이런 거를 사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근데 저희는 그런 거에 크게 즐거움을 몰라서 그런지 몰라도, 그러니까 지금 이 자동차도 옛날에 제가 주차를 해놨는데 원룸 살 때 전화가 온 거예요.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우회전입니다.
근데 저한테 어, 차를 박았는데 잠깐 내려오실 수 있냐.
이어서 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아, 그냥 <laughs> 가세요 이랬어요. 별로 이 차에 신경을 그렇게 안 쓰다 보니까, 그러니까 세상에 신경 쓸 게 얼마나 많은데 이 물건 하나에 그렇게 신경을 쓰겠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근데 이제 아, 내려와 보셔야 될 것 같다. 그러니까 범퍼가 아예 나갔더라고요. <laughs>
그럼 이 차는 얼마나 타셨어요?
차를 지금 한 사 년 탔죠? 제가 이천십일 년식 차를 칠만 구천 탄 거를 사백팔십만 원에 샀으니까.
와, 진짜 싸게 사셨네요.
어, 그것도 괜찮게 직거래로 샀거든요, 당근으로. 저 위쪽
여기는 얼마나 됐어요? 그 지어진 지가?
여기도 여기도 지금 삼십 년 정도 됐고, 여기도 이제 전고점이 팔억 육천까지 올랐던 아파트고 지금은 육억 팔천.
어,
성남 같은 경우는 이제 오셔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구도심이에요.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미래에는 그 성, 산성역자이 푸르지오라든지 포레스티아라든지 그런 식으로 아파트가 나중에 변하게 돼요. 이런 아파트들도 재건축을 통해서 변하고, 그러니까 그런 미래 가치를 좀 보고 투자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직은 시간이 걸리겠지만 또 여기도 이 주변도 빌라도 다 재개발을 예정을 두고 있어서 장기적으로 보면 어, 그러니까 그런 신축 아파트가 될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근데 성남이 되게 좋은 게 강남까지도 한 삼십 분, 삼십오 분 정도로 갈 수 있고, 바로 위에는 위례도 있고, 전세 매매 가격 지수라고 해서 전세가가 많이 올라온 상태예요.
어, 네. 어.
그래서 기회를 보고 투자금이 적게 들 때 들어가면은 좋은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 보니까 뭐 재건축 추진 뭐 이런 게 있네요.
네, 안전진단을 접수를 일단 한 거고, 어, 저게 이제 통과가 되면 어, 추진위도 생기고 조합 설립도 되고, 그러니까 한 십 년은 더 많이 기다려야 되겠죠.
네. 어,
그래서 재건축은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특히 요즘에는 공사비도 많이 오르고 하다 보니까 사업성이 좋으면 좋을수록 이익을 따지는 사람들이 많아서 더 의견이 갈려요.
그럼 여기는 이제 한 뭐 향후 십 년, 이십 년을 보고는 투자할 만한 그런 아파트일 수 있나요?
근데 여러 가지를 따져봐야 되는데 뭐 예를 들면 용적률이라던가 대지지분 이런 거를 따져봤을 때 어, 여기는 약간 종상향이라 그래서 용적률을 더 받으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으면 어, 분담금을 여기도 뭐 몇 억은 내야겠죠.
네.
제가 평택 아파트 같은 경우 결혼식 끝나고 제가 그 돈으로 산 아파트거든요.
네네.
근데 제가 세 번째 주택을 매수했을 때 취득세가 그 당시에 이제 십이 퍼센트를 냈어야 됐어요. 예를 들면 십억짜리 아파트를 산다 치면 일억 이천만 원이 세금으로 들어가거든요.
네네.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 그때 당시 공시지가 일억 미만의 아파트는 어, 취득세가 일 점 일 퍼센트 정도였어요. 저는 그 아파트를 이제 찾았고 그때 당시에 평택에 있는 아파트를 공시지가 일억이라 그러면 거의 이억짜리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네. 네네.
공시가랑은 좀 달라서. 근데 그 아파트가 어, 제가 샀을 때보다도 지금 전세가가 육천오백만 원이 더 많이 올라서 투자금이 실질적으로 오백만 원 정도밖에 안 들었어요. 처음에 한 육천만 원대로 투자를 들어갔는데 나중에 그게 회수가 다 됐어요.
와. 네.
그래서 투자금을 잘 보면 적게 들어가는 투자도 있어요.
아.
근데 저는 확실히 얘기하는 건 첫 번째는 활용할 수 있는 혜택들이 많아요.
네.
예를 들면 생애 최초 대출 같은 경우는 어, 엘티브이가 지금 팔십 퍼센트까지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거주를 안 해도 돼요.
네.
그게 은행 자-, 재원 대출이라서 그러니까 그런 대-, 대출을 활용을 해서 내가 투자를 하는 게 좋죠. 그러니까 저, 제가 성동구 아파트를 매수했던 것처럼 시세 차익이 더 좋은 입지 아파트일수록 더 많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무조건 괜찮은 똘똘한 아파트를 사자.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어딜 사면 될까요, 지금?
얼마 모으셨어요?
<laughs> 어, 이런 데를 살아야겠다.
<laughs> 그거부터. 근데 젊으시니까 조금 시간에 좀 편승한다 생각했을 때 너무 신축보다는 좀 미래 가치가 있는 거를 사는 것도 좋습니다. 음, 좀 기다릴 수 있고 내가 몸테크를 좀 할 수 있다 생각하면.
젊었을 때 집 사는 게 사실상 다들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일반적으로 생각은 하잖아요.
네.
그거 배우기만 하면 진짜 그렇게 될 수가 있나요?
그렇죠. 집 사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단 첫 번째는 돈을 잘 모으고 그 돈을 잘 뭉쳐서 투자하는 건데 그 분석하는 거는 어떤 수치화된 게 있기 때문에 저는 그거대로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럼 대표님이 지금 집을 처음 사셨던 게 몇 살이에요?
<laughs> 네. 스물여덟 살인가요? 이천십팔 년이면 지금 몇 년 전이죠?
스물여덟 살? 육 년 전이요.
아, 육 년, 서른둘, 스물여섯, 일곱, 일곱인가? 스물, 그 정도였던 것 같은데.
그럼 얼마나 있어야 집을 살 수가 있을까요?
얼마나 있어야 집을 살 수 있냐.
네.
그거는 지역마다 단지마다 너무 큰데 보통은 이제 일억 모으라고 하는 얘기가 많잖아요.
네네네.
최소 저는 오천에서 일억 정도는 모으면 좋다고는 봐요.
네.
그만큼 대-, 대출금이 줄어들고 리스크가 줄어드니까.
그러면 대표님, 지금 내 채 가지고 있다고 하신 게 총 자산 가치가 어느 정도가 될까요?
한, 한창 상승기 때는 이십팔억까지 찍었다가 지금은 한 이십오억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와, 삼십 대 초반에 이십오억 자산가. 와, 너무 부럽습니다.
하실 수 있습니다.
화이팅!
<laughs> 화이팅! 요즘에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어, 이제는 무조건 산다고 다 오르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제대로 된 아파트를 사야 된다는 거.
네.
잘못 들어가면 완전 고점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한창 그때 인덕원 아파트 같은 경우도 십억 정도였다가 십오억까지 그게 뛰-, 뛰고 그리고 십육억을 찍었어요.
네.
근데 그게 나중에 하락할 때 거의 구억까지 떨어졌고. 근데 실제로 그렇게 사신 분은 힘든 시간을 보내겠죠. 그러니까 저희는 그러지 않기 위해서 분명히 공부를 해야 된다. 아무리 집 한 채라도 그게 한두 푼이 아니기 때문에.